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생명 주시는 하나님, 은혜 주시는 하나님, 상처 입은 영혼을 싸매시고 고치시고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세계의 만민들과 화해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오늘 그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예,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계명과 규례를 완성해 예, 화해를 이룸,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이게 한글 성경에서는 그냥 율법을 이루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이 공동 번역은 캐톨릭에서 쓰는 번역인데, 예, 이 공동 번역이 더 와닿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야말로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몸을 바쳐 유다인과 이방인이 서로 원수가 되어 갈리게 했던 담을 헐어버리시고 그들을 화해시켜 하나로 만드시고, 십오 절 율법의 조문과 규정을 모두 폐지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을 희생하여 유다인과 이방인을 하나의 새 민족으로 만들어 평화를 이루시고, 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키고 원수되었던 모든 요소를 없이 하셨습니다. 예, 이 사도 바울이 쓴 서신이 왜 중요하냐 하면, 사도 바울이 제시한 이러한 말씀들이 너무나 귀중하고 심오하고 놀라운 그러한 계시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십오 절에 보면 율법의 조문과 규정, 이거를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 공동 번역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엔아이브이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for himself. 왜냐하면 그분 자신은 우리의 평화입니다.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의 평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평화가 되시는 거죠. 누구냐 하면은 who has made the two, 그 둘을 one 하나로 만드셨다는 거예요. 둘을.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는 새 창조의 그런 시작입니다. 새 인류의 머리가 되시는 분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는 유대인과 이방인 이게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는 한 새 사람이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던 민족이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유대인에게 그 하나님의 약속이 끝난 것은 아니지만 그들이 장자가 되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 그리스도 이러한 것을 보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배제하고 자기들만의 하나님으로 오해함으로써 이런 성경에 대한 깊은 계시를 알아보지 못해서 심지어는 그리스도의 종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그를 도전함으로 그리스도를 반대하는, 대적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이 성경에서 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러면은 오늘 나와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저는 지금까지 어떤 선생이나 교수나 성경 어떤 사람들로부터 제 자신이 배운 게 아니라 저는 이 성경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자주 제가 어, commandment, regulation 이런, 이러한 말씀을 어, 자주 하는데, 하나님의 율법에는 두 가지의 어떤 항목이 있다는 것입니다. 크게 두 가지. 예, 그게 뭐냐? 예, 이게 뭐냐면, 자, has destroyed the barrier, 그 장벽을 어, 그 그리스도께서 그 자신이 예, 무너뜨렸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이 장벽이 무너진 겁니다. 예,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이 무너지고 하나가 되는 어떤 놀라운 어, 축복, 축복이 주어진 것이죠. The dividing wall of hostility, 적대적인 그 나누어진 벽을, 그 장벽을 제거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이방인과 아, 유대인과는 넘을 수 없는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는 율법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그런데 이 율법에 이러한 어떤 적대적인 항목이 있었는데 이거를 그리스도께서 이거를 제거했다기보다는 완성한 겁니다. 완성해서 이거를 어, 완결하심으로 성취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the law라고 하는 율법의 commandments 그리고 regulations, 이 율법은 두 가지입니다. commandment와 regulations. commandment는 뭐냐? 열 가지 계명, 쉽게 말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열 가지의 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계명을 너희가 잘 지키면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그런 말씀을 주셨고, 그 다음에가 뭐냐? 그게 바로 regulations. 이 여기에는 규정이라고 나와 있는데 규례, 율례 어떤 그런 걸 말하는데 거기에는 그 우리가 유월절에 그 Passover 하는 그런 절차를 거쳤습니다. 어린 양의 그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흘리고 그 문 지방과 문설주에 피를 바름으로 예, 그 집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는, 그리고 그 어린 양의 그 고기를 다 그 가족들이 먹었습니다. 그럼으로써 Passover라고 하는 유월절을 유대인들이 지키고 유월, 그 유대인들이 그 애굽왕 바로의 압제에서 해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의미가 엄청 중요한데 바로 이, 이, 이 Passover라고 하는 어린 양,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어, 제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 사람이 타락하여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율례, 규례 이러한 거를 예, 예, 주셔서 유대인들이 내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하고 말씀을 못 지켰어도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죄가 있습니다. 이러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제가 사람들에게는 잘못한 게 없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내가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거기에 걸맞는 그러한 제사, 어, 속죄제, 어, 속건제, 화목제 이러한 것을 번제라든가 화제라든가 소제라든가 이러한 제사의 어떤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께 죄사함을 받는 겁니다. 용서를 받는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복을 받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이렇게 잘 관계가 깨어졌던 관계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이 바로 이 속죄 제사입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몸으로 이러한 것들을 완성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셔서 이 땅에 계실 때 아버지를 기쁘시게 했습니다. 아버지를 사랑하시고 아버지의 말씀에 따라 온전히 우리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온전히 자기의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아버지가 기뻐하는 일만을 위해서 그분은 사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laughs> 진짜 다 주님을 부인하고 도망간 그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시고 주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해주시고 그런 하체가 불구의 몸으로 고통받았던 그러한 사람들의 몸을 치료해 주시고 심지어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그리고 배고픈 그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그들에게 음식을 주시고 그분이 바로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을 온전히 다 지켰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로 만족하실 뿐만 아니라 그 우리 인간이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화목의 제물로 드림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를 가져오려고 하는, 그러니까 그 율법 commandment라고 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계명을 지키실 뿐만 아니라 이 regulations, 제사법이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자기의 몸으로 십자가 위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이 Ephesians chapter two verse 십오에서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By abolishing, 폐지함에 의해서. By abolishing은 폐지했다는 거예요. 예, 폐지했어요. By abolishing, 폐지했는데 in his flesh, 그분의 몸 안에서 이러한 것들이 폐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이러한 어떤 그 계명과 규례가 완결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믿는 성도는 나는 거듭날 때 새 사람이 될 때 그리스도의 몸에 나는 참여했다. 그래서 우리가 성찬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건 내가 죽고 내가 이제 새 사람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받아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 이것을, 어, 이것을 확인하는 그러한 예식입니다. 예? 그런 세례라든가 성찬이. 성찬은 그리스도의 생명을 내 존재 안에 받아들이는 것을 공회 앞에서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이죠. 그만큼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 떡이, 떡이 되고 우리 예수님의 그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진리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는 겁니다. 그거는 너무나 심오하고 놀라운 것이고 생명의 관계를 밝히는 비밀입니다. 예, 그래서 그 몸 안에서 뭐를 폐지했느냐? The law with its commandments. 그 율법인데 율법의 그 율법의 계명과 예, 명령, 계명을 말하는 겁니다. commandments가 예, 이, 이 계명에서는 크게 말하면은 십계명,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섬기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예? 거짓 증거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열 가지 계명입니다. 이게 크게 말하면 이 계명을 다 그분이 자기의 몸 안에서 폐지했다는 것은 완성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못 지키니까. 우리가 지킨다 그래도 우리가 어느 때 걸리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그런 위대한 인물들도 어떤 순간에 넘어지는 거예요. 죄를 범하는 거예요. 예? 아브라함도 자기 아내 사라의 말을 듣고, 예? 그, 그 애굽 여자 하갈을 얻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누가 나옵니까? 이스마엘이 나오게 되고 이, 이 민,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거예요. 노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그 홍수에서 구원받았지만 포도를 재배하여 먹고 난 뒤에, 예? 벌거벗은 수치를 드러내고 마음에 안 드는 자기 둘째 아들을 저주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유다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외로운 가운데 자기도 몰랐지만은 고의적이 아니지만은 자기 며느리하고 관계를 맺고, 뭐 다윗이라는 사람도 그렇게 훌륭한 분이지만 큰 죄를 범해가지고 자기 전, 전 가족들에게 큰 어려움을 가져오는 그 밧세바와의 그러한 사건, 우리아를 암몬 자손의 손에 죽이는 그런 사건 등등 너무 많습니다. 인간은 불완전하다 이거예요. 그거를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commandment를 우리 하나님이 그리스도께서 다 자기 몸 안에서 지킨 거예요. 이 땅에 계실 때. 그리고는 그것뿐만 아니라 이 regulations, 이 규례, 율례, 제사법인데요. 이러한 것을 주님이 십자가 위에서 자기의 몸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거예요. 그리고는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의 죄를 완벽하게 제거하신 거예요. 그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 그분이 이 율법의 율법의 그 commandments, 율법의 계명과 규례, regulation 이거를 주님이 그 몸 안에서 폐지해버렸다는 것은 완성했다는 거예요. 그 몸 안에서 그 모든 율법의 의로운 요구를 다 성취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리스도를 믿으면 새 생명 얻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믿는 성도 안에 오셔서 하나님이 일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으면 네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제가 초두에 말했지만 여러분들은 이러한 말씀을 잘 듣지를 못했을 거예요. 이 계명과 규례를 주님이 다 이루셨다 이거예요. 율법의 모든 항목을 다 이뤘는데 거기에는 어, 계명, 그러니까 우리가 깨끗하게 살아라. 윤리 도덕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를 말한다는 것은 우리가 윤리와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올바르고 참되게 살아야 돼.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그 인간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이룰 수 없었던 그러한 허물과 죄가 있는데 그 모든 문제를 끌어안고 regulations, 규례를 다 이루셨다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그러니까 놀라운 거지요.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이해를 하려면은 구약에는 그 사람들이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이제 제사장에게 자기가 원하는 그 제물을 가져와 가지고 안수하고 그 짐승을 잡습니다. 흠과 티가 없는 짐승을. 그리고 난 뒤에 제사를 다 드리고 그것을 제사장이 먹고 자기도 먹고, 그리고 난 뒤에 제사장이 그에게 축복하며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신다. 너 평안히 가라. 이렇게 하나님과 네가 화해되었다. 하나님은 너를 축복하시고 너를 형통케 하시고 너를 건강하게 하시고 네 모든 자손들과 네 모든 생업에 복을 주신다. 평안히 가거라 하면은 그 사람이 자기가 그렇게 힘써서 그걸 드리고 갔으니까 그걸 믿고 가겠어요? 안 믿고 가겠어요? 믿고 가는 거죠.
아, 이제 하나님 내 마음에 그렇게 불편한 문제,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이 있었는데 하나님 앞에 낱낱이 자복할 뿐만 아니라 이 속죄제사, 속건제사, 화목제사를 번제 방식으로 뭐 화제로 뭐 드리든지 이런 방식으로 절차에 따라 다 드렸다 이거예요. 그러면 돌아갈 때 그 제사장이 평안히 가라 축복한다는 거예요. 바로 우리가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laughs> 우리에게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약점이 있어요. 잘못이 있어요. 죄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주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구나. 그래서 율법을 그 십자가 위에서 완성하심으로 폐기하셔서 내가 그 율법을 못 지켰지만은 그리스도가 다 이루셨구나. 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요 하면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분의 목적은 뭐냐? 그, 그렇게 하시는 목적이 뭐냐? His purpose was to create in himself. 그분 존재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말이에요. 그분의 존재 안에 우리가 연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목적은 뭐냐? 그리스도의 목적은 뭐냐? 어? 그분 존재 안에서 one new man을 만드는 거예요. One new man. 그러니까 우리 믿는 성도 간에 하나가 돼야 되고, 심지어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가 되고, 또 믿는 성도 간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Out of two, 둘로부터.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둘로부터 나눠져 있어요. 너, 나, 너, 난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 몸에 참여하게 되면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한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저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도 아니라 한 one new man이 되는 거예요. 바로 그 one new man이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 없습니다. 모든 걸 넘어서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 창조가 이루어지고 새 사람이 일어나는데 one new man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모든 믿는 자들이. Thus making peace. 그 one new man을 어떻게 만드세요? 하나님과 thus making peace. 평화를 가져오심으로 그리스도께서 이거를 이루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은 이것을 내다봐야 믿어야 되는구나. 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야말로 모든 우리의 삶의 근원이며 원동력이구나. 이걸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Ephesians chapter two verse 예, verse 식스틴에 보면 and in this one body, 이 한 몸 안에서 to reconcile both of them to God, 하나님께 대하여 예, 그들 둘이 화해가 된다는 거예요. 한 몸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화해가 되고 너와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고 <laughs> 원수 되었던 사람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일을 이루었기 때문에 뭘요? 예, 그 율법의 the law라고 하는 율법의 그 commandments and regulations, 이거를 주님이 이루셨다는 거예요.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 가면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완성이 되셨다. 마침이 되셨다. 그리스도는 율법을 완성하셨다. 그래서 이 시대의 문제는 뭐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앞에 두기보다는 율법을 앞에 둬. 사람의 행실을 앞에 둬요. 그러다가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 하나가 안 돼요. 분열하게 되는 거예요. 기독교가 왜 이렇게 분열하고 여러 가지의 방향이 달라집니까? 예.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이 율법의 commandments and regulations, 그걸 성취하셨다는 걸 내다보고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앞에 모시고 율법보다 그리스도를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데 그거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 지금 극단적인 어떤 어, 극우에 치우친 사람들도 대체로 그들 모두가 복음이라기보다는 율법에 치우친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율법에 치우친 사람들은 극단적이에요. 그리고 율법은 또 신비주의, 종말론 이런 것과 가까워져요. 그래서 우리만 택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다 지옥 간다 그러면서 협박하게 되고 자칫 잘못하게 되면 맞는 말이지만 그리스도의 이 크고 놀라운 그 어떤 계시의 말씀에서 벗어나 버리는, 그리스도를 놓치는 거예요. 그리고는 과거에 유대인들이 눈이 멀어서 그리스도를 보지 못한 것처럼 이 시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눈이 멀어서 율법 때문에 눈이 가려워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네가 보지 못했으면 그냥 좋았을 뻔했다. 본다고 하니 그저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본다고 하지 말고 여러분과 제가 알기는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거해야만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방향으로 한 걸음이라도 전진할 수가 있어요. 예. 어떻게 했느냐? Through the cross, 십자가를 통하여 그 모든 것이 사실은 화해가 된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유대인과 이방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다 이루어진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우리 대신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다 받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그 십자가 위에서 다 지불하신 거예요. 그분이 살아 계실 때에는 이 땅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시더니 그 죽으실 때에는 온 세계 만민의 죄를 걸머지고 우리 대신 심판받고 저주받고 형벌받아 우리 죄 삯은 죽음이라 그랬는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값을 걸머지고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아 끊어져 버리는, 그렇게 준엄한 심판을 우리 주님이 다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 죄값을 완벽하게 지불하심으로 부활하시는 거예요. 죄값이 완벽하게 지불이 되지 않았다면 그 죄 때문에 죽음에 묶여 있어야 되는데 그리스도는 완전한 제사를 자기 몸으로 영원한 속죄를 드리는데 그분의 희생이, 그분의 존재가 너무 이 온 세계 만민의 죄를 다 온 세계 아담 안에 있는 온 인류, 지금 그 아담에서부터 해서 지금까지 지금 이 시대에 태어난 그 존재 모든 마지막 끝까지 이 세상의 끝까지 태어날 그 모든 사람의 모든 문제를 십자가 위에서 다 해결해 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화해를 가져온 겁니다. 어, 영원한 속죄를 진짜 이루, 이루어버린 겁니다. Commandment와 regulation이라고 하는 계명과 규례를 다 이루어버린 거예요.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할렐루야. 그렇게 함으로 그걸 폐지했다는 거예요. 왜? 그걸 폐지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율법의 의로운 요구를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신 성령님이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복음이라 그런 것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거를 모르면은 행위로 들어가고 어떻게 하면은 뭐 말이 복잡해집니다. 그러면은 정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계시의 말씀과 거리가 나는 것이죠. 예, by which he put to death their hostility. 그러한 적대를 그 죽음에 두셨다는 거예요. 자기 몸 안에 그런 모든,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안에 이런 적대적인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가면 그 끝나버리는데 지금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오늘 이 말씀을 이제 전해드렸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말씀을 전했는데 이 주님께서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다 갈라짐으로 생명의 길, 구원의 길, 축복의 길, 치유의 길, 하나님과 만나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리고 인간이, 사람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축복의 길이 열린 겁니다. 바로 창세기의 생명나무로 가는 길이 막혀 있었는데 그 길이 열려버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그 휘장이 갈라지는 것은 바로 창세기의 그 생명나무로 가는 길이 막혀 있었던 것을 이제는 열린 것을 가리킨다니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어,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계명과 규례를 완성해 하나님과 화해를 이루셨다. 사람과 사람, 유대인과 유대인, 이방인도 화해를 이루고 또 다투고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주님이 화해를 이루시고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해를 가져온 겁니다. 그것을 어, 칼 바르트 그런 대단한 신학자는 객관적인 화해다. 그리스도가 다 이루어 놓았다. 저는 그 말에 동의하고요. 이 귀한 생명의 복음을 듣는 자들은 듣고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러한 큰 일을 행하셨다는 걸 믿고 그 예수님을 영접하시기만 하면 그 즉시 당신은 새 생명을 얻고 구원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고 보장하는 그런 은혜를 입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요, 하나님의 축복이요, 바울을 통해서 계시하신 surpassingly great revelations, 모든 걸 능가하는 위대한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당신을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앞으로도 사랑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분들도 사랑하시지만 믿지 않고 있는 분들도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문을 여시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으로 꼭 영접하십시오. 그분이 여러분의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고 여러분을 의의 길로, 생명의 길로, 진리의 길로, 구원의 길로, 어, 축복된 그 길로 <laughs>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